지금, 에?
뭐 인사를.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가 동상이 걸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 손을 보시면 어때요? 시커멓죠? 사람이 동상이 걸렸을 땐 이렇게 살이 시커멓게 되면서 딱 부질러 봤을 때 살이 썩어 들어가고 죽어가게 됩니다. 그죠, 여보?
응.
나무도, 블루베리 나무도 똑같아요. 블루베리가 동상에 걸렸을 때는 어떤 모습이 되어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손이 들어오니까 장갑을 먼저 끼고요. 자, 이렇게 요거는 약간 덜 감아 보이네. 나무를 바꿔서 어머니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같이 봐. 이 나무를 보시면 어때요? 색깔이
검은색이네.
검죠? 제 손은 어때요? 검죠?
응. 네.
똑같이 동상이 걸려서 그렇습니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자세히 가까이 가봐.
아니 이렇게 딱 보면 색깔이 검해요, 검해.
아니, 잘 안 보여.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겨울에 말라 죽었네, 겨울에 냉해를 입었네 그러시는데, 이거는 냉해를 입은 게 아니라 동상이 걸린 겁니다. 뭐 좀 물어보고 그래. 가까이 와서.
뭘 물어봐?
한겨울에는 이 꽃눈도 그렇고 나무가 다 탱글탱글 살아 있었어요. 이런 나무는 겨울에 블루베리 품종마다 틀리겠지만 저희는 경기도고요. 북부종이에요, 북부종. 영하 한 20도, 30도까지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데 겨울에는 냉해도 입지 않고 얼어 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가 이제 겨울이 되면서 나무의 수분량을 줄이지고, 겨울이 되면서 나무의 수분량을 줄여주고 당분의 함량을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뭐지?
단백질.
단백질의 양을 높여주기 때문에 이 나무는 겨울이 돼도 온도가 많이 내려가도 얼지 않습니다. 근데 이 나무가 봄이 되면서, 아니, 근데 이 나무가 봄에 동상이 걸리건, 아니, 근데 이 나무가 봄에 동상이 걸리는 거거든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비닐하우스 아니에요. 비닐하우스 아닌데 제가 초봄에 이제 겨울에 물을 많이 먹지를 못했으니까 물 좀 많이 먹어라 하고 이 비닐하우스 문을 다 내려주고요. 다 내려줬어요. 다 내려주고 이 하우스 안에 온도를 높여주니까 겨울에 꽁꽁 얼어있던 이 상토가 흙이 해동이 되면서 이제 뿌리가 봄인 줄 알고 활동을 하겠죠. 그 상태에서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이 나무에 뿌리가 이제 물을 많이 빨 거예요. 그죠? 물을 많이 빨아서 이 나무의 수분 함량을 높여주고 단백질의 함량을 진하지 않고 연하게 만들어줘요. 연하게. 그리고 또 밤이 되면서 이 조그만 화분이니까 금방 또 얼어요. 뿌리도 얼고 나무도 얼고. 겨울에는 농도가 진한 수분 함량이 없고 농도가 진하고 이제 어는 점이 낮은데 낮에 물을 많이 주고 물을 많이 먹게 하니까 어때요? 농도가 약해지겠죠. 연해지겠죠. 그럼 밤이 되면서 이 가지가 물을 많이 먹으니까 연해지잖아요. 연이, 그지? 그러니까 얼어버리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나무가 죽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겨울에 물을 많이 못 먹어서 죽을 때는 이 가지들이 딱 보시면 쪼글쪼글해져요. 쪼글쪼글해져. 쪼글쪼글해지고 말라 죽는 거는 겨울에 물을 많이 못 먹은 거고, <coughs> 이 꽃눈도 탱글탱글하고 나무가 탱글탱글하면 말라 죽는 것이 아니고 봄이 되면서 제가 욕심에 이 하우스 문을 계속 닫아놔서 이제 하우스 안에 온도가 높아지니까 이 화분에 이제 상토도 녹고 뿌리도 녹고 하면서 수분을 많이 빨아먹으면서 밤이 되면 또 얼고, 낮에는 또 물을 많이 먹고 밤이 되면 또 얼고 몇 번 반복하다 보니까 이렇게 블루베리 나무가 동상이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블루베리 나무가 동상이 하우스 안에서 많이 걸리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꽃도 많이 피고 정상적입니다. 정상적. 정상이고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는 동상 걸린 나무들이 많아요. 그죠? 딱 보면 동상 걸린 게 많습니다. 잎도 많이 안 나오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화분이 크면 이제 겨울에 얼었던, 딱딱하게 이제 얼었던 게 녹는 속도도 느립니다. 왜냐면 흙도 많고 두껍게 깔려 있으니까. 얘는 화분이 작으니까 녹는 속도도 빠르고 어는 속도도 빨라요. 그럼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 이제 같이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똑같은 양의 물을 주게 되더라도 이 큰 화분에 있는 거는 그만큼 흙이 빨리 녹지 않기 때문에 뿌리 활동을 많이 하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조금밖에 못 먹어요. 근데 이렇게 작은 화분은 조금만 하우스 문을 닫아놔도 금방 해동이 되기 때문에 물을 금방 많이 빨았다가 저녁 때 되면 또 꽁꽁 얼고 금방 빨리 얼고요. 얘는 낮에는 물을 조금밖에 못 먹고 밤에는 어는 속도가 느리니까 그만큼 이 나무에 수분 함량도 적을 것이고 단백질 함량도 이제 농도가 진해서 그만큼 냉해는 아니지. 그러니까 냉해 비슷한 건데 동상이 걸리는 확률이 적습니다.
그러면 저 나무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뭔가요?
나무를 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겨울에 이 손도 보면 동상이 심하게 걸리면 어때요?
잘라내야지.
잘라내야 되잖아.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한번 여기 한번 찍어줘 봐봐요. 이렇게 이 나무를, 여기는 새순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쪽 밑부분으로는. 근데 위에 걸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죽은 거예요.
잘라보면 알겠지.
잘라보면 봐봐요.
갈색?
잘란 모습이 보이나 이렇게? 검게 죽어가고 있죠.
속은 그래도 파래네 아직은.
아, 아직 파란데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색깔 제대로 보여?
너무 가까이 오면은 그죠?
봐. 이렇게 보면 나무 속이 다 검고 썩어 들어가는 게 보여요. 죽어가는 게. 얘네들은 사람 손가락도 마찬가지예요. 동상이 많이 걸렸으면 잘라줘야 되고, 그죠? 이 나무도 동상이 걸린 게 심각하다 그랬을 경우에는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새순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나오기 시작하는데 동상 걸린 게 <coughs> 심하게 걸리지 않아서 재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지? 그럴 경우에는 여기가 나왔어. 여기 동상이 많이 걸린 데는 잘라봐.
에이, 여기는 회복이 안 될 것 같아. 회복이 안 될 것 같으면은 딱 잘라서 여기 나오잖아. 여기 이 부분을 살려주면 되고요.
음.
여기 딱 보시면 봐봐, 여기 밑에 쬐끄맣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잘라주고 얘도 여기서 한번 잘라줘 보고요. 또 나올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여기로 잘라주는데 얘는 안쪽으로 갔네. 아예 애저녁에 없애줘요. 없애주고 얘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살려주게 되면 올해 과일은 없을지 몰라도 이제 얘네가 이 부분 남겨둔 부분은 다 재생이 되고 이제 살아남는 부분이라고요. 그럼 얘네만 키우면 돼. 근데 지금은 별 볼 일 없지만 한 달, 두 달 후에는 옆에 한번 볼래요? 옆에 과일이 많이 달렸잖아요. 과일도 많이 달렸기 때문에 영양분이 얘네들은 과일하고 꽃으로만 간다고.
꽃 진짜 많다.
그죠? 꽃으로만 가는데 얘네들은 어때요? 과일하고 꽃이 없잖아.
2%?
얘네들이 한번 성장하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성장을 한다고요. 이게 잘 키워주면 내년에는 이 나무에서 1kg, 2kg 이상을 딸 수 있는 멋있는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하우스에서 블루베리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은 요 작은 화분, 이런 작은 화분은 동상이 잘 걸립니다. 잘 걸리고 화분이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녹는 그 화분 속에 흙이 녹는 속도도 느리고 어는 속도도 느리니까 그만큼 동상에 걸릴 확률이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예. 저도 솔직히 이게 동상 걸린 건지는 올해 9년째인데 올해 제대로 확인을 했습니다. 맨날 이게 아이 까맣게 왜 죽냐? 이게 거름이 많이 먹어서 그러는 거야? 뭐가 많이 먹어서 그러는 거야? 많이 헷갈렸었는데 계속 관찰을 하다 보니까 아, 블루베리 나무도 동상이 걸리는구나. 이걸 올해 처음 느꼈습니다. 농사 헛쳤지 뭐예요. 9년 동안 그것도 모르고.
너무 늦게 알았네.
난 맨날 거름을 많이 줘서 그러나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러나 그랬는데 봄철에 특히 하우스 안에서 물을 많이 먹고 낮에는 더우니까 물을 많이 먹고 밤에는 추워서 얼고 또 그 다음 날에는 하우스 아니고 이제 문 내려놨으니까 해동이 되잖아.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봄인 줄 알고 물을 쭉쭉 빨다가 겨울이 되면 큰일 났네 그러고 다시 얼어버려. 그랬다가 이렇게 동상이 걸리는 거예요. 동상. 그러면 이 블루베리 나무가 동상이 안 걸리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요, 봄이 돼도 만약에 하우스에서 심었을 때 물을 줍니다. 물을 주게 되더라도 문을 열어놓고 주셔야 돼요. 열어놓고.
음,
문을 닫아놓고 주게 되면은 물을 진짜 따뜻한 봄인 줄 알고 이 상토 속이 확 해동이 되면서 이제 뿌리가 막 활동을 활발히 하기 때문에 물을 쭉쭉 빨아먹어요.
음,
그러면 이 나무에 수분 함량이 높아지고 당분의 함량도 높아지고, 아니 낮아지고, 그러니까 희석이 돼가지고 어느 점이 낮은 게 아니라 어느 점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쉽게 얼어. 그리고 단백질 함량도 농도가 진한 게 아니라 옅어지겠죠. 그래서 얘네들도 동상이 걸리는 겁니다. 동상.
음. 나는 올해 하우스를 너무 문을 안 열어서 자기가 가온시키는 식으로 조금이라도 하는 줄 알았지. 그래서 문 좀 열으라고 내가 그랬는데 자기가 안 열고 물만 <laughs> 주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네, 결국은.
결국은 내 욕심에
음.
비닐하우스 문을 딱 내려놓고 물 조금이라도 많이 먹어서 조금이라도 빨리 꽃피고,
그러니까 이게 가온식으로 되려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얘네들이 물을 많이 먹고 밤에 추워서 동상이 걸린 거야.
그러네.
자, 그러면 블루베리 동상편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나무 이쁘게 키우세요. 어?
<laughs> 이 봄에 무슨 동상이야.
아, 동상 걸린 거 치료 중입니다. 치약으로.
응? 웃어. 누가 이 봄에 동상이야. 아, 더워. 더워 죽겠구만. 박박 닦어, 박박.
물티슈.
어?
물티슈로 이제 한번 어때요? 동상 걸린 게 깨끗이 나았습니다. 아니?
들 닦았네.